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부동산 폭탄 쏟아진다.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 선포. 부동산 공포 아직 멀었다. 더 센 놈이 다가오고 있다. 문 대통령께서 신년사를 하셨죠. 음, 신년사의 핵심을 놓고 본다면 부동산은 반드시 잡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내비치셨죠. 결론적으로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를 하신 거죠. 그리고 부동산과의 전쟁에서 지지 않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오로 본다면 투기를 억제시키고 실소유자를 보호하고 부동산 시장의 안전을 도모하겠다는 뜻을 강력하게 내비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는 투기와의 전쟁이란 단어까지 사용을 하게 됨으로써 어, 강력한 의지를 담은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한 나라의 지도자인 대통령께서 이처럼 전쟁이란 단어까지 사용한 적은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삼일 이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었죠. 음, 요 당시에 뭐 회상을 하다 보면 식당이나 뭐 이렇게 동네 술집 같은데 그냥 이상한 사람들이 와서 그냥 술을 먹고 아니면 밥을 먹고 뭐 좀 땡깡을 부리는 그런 경우가 좀 자주 있었어요. 또, 어, 조직 폭력배들이 좀 왕성하게 활동을 한 그런 이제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서민들이 이 살아가는데 불안함을 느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태우 전 대통령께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를 하고, 어, 단속을 하고 구속을 한 뭐 대대적인 단속이었죠. 그 이후에 좀 이렇게, 어, 민생 사건이죠. 그런 부분에 대한 사건들이, 어, 굉장히 줄어든 적이 있었죠. 이처럼 범죄와의 전쟁, 요런 얘기를 듣은 이후에 정말 오래간만에 무슨 전쟁을 선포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아요. 하나의 문제 전쟁이나 단어까지 사용할 정도로 강력, 앞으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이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를 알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어제는요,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님께서 필요하다면 모든 정책 수단들을 풀 가동할 생각이다. 부동산, 어느 정책 하나만으로는 안정화시킬 수가 없다. 대출 문제, 세금 문제, 공급 문제, 임대 문제 등등 모든 요소들을 다 올려놓고 필요한 결정을 전격적으로 시행하겠다. 어, 그리고 직원보다 더 센 정책을 다 동원해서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 지지 않겠다라는 정부 또한 강력한 의지를 엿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한 가지 궁금한 점을 또 가지셔야 돼요. 뭐가 궁금하냐라고 한다면, 왜 정부는 이토록 강한 어조로 요번에는 반드시 부동산을 잡겠다, 전쟁까지 선포할까요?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것은 바로 십이 일육 부동산 대책을 내놓아도 강남의 고가 아파트들은 신고가 행진이 일부가 이렇게 이어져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강남에 있는 고가 아파트들이 뭐 급매물이 안 나온 것은 또 아니지만요. 또 특이한 거는 강남의 일부 고가 아파트들은 오히려 가격이 더 상승하여 신고가 행진이 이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서초 반포동에 있는 땡땡땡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십삼억에 팔렸던 것이 사십삼억 팔천만 원에 팔리고요. 강남 개포동에 있는 땡땡땡 아파트는 이십사억이 이억이 돌아서 이십육억에도 팔렸다는 얘기예요. 또 분양 가격이 십오억 이상이나 되는, 쉽게 말해서 대출이 안 되는 그러한 강남 개포동 청약 경쟁률이 무려 이백팔십삼 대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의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십이 일육 부동산 대책의 약발이 크게 안 먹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가 않을까요? 십이 일육 부동산 대책, 무서운 대책이었죠. 강력한 대책이었어요. 하지만 돈 많은 사람들, 또 서울의 강남에 이렇게 투기의 목적으로 들어오겠다는 사람들, 또 투자의 목적으로 들어오겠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까지 약발이 시원하게 먹히지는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일억, 이억이 떨어지고 이, 삼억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좀만 더 버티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해서 오히려 지금 덜 오를 때 사자라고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더 나아가서 이렇게까지 정부가 십이 일육 부동산 대책이라는 강력한 대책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 만약에 안 잡히면, 여기에다가 부동산 가격이 이것보다 더 상승을 하면 말 그대로 큰일이죠. 지금까지 정부는 무려 열여덟 가지나 되는 부동산 대책을 내놨는데도 결국 부동산 가격을 잡지 못했다는 것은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참 곤혹스러운 거죠. 또 어떻게 보면 우왕좌왕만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럴까 말까 저럴까 말까. 만약에 초강력 부동산 대책을 내놓으면 우리나라 경제가 죽으면 어떡하지? 또 할까 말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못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서 부동산 문제가 심각하다는 걸 이제 깨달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십이 일육 부동산 대책을 내놓게 된 거죠. 또 그래도 만약에 안 잡히면, 그래도 지금 뭐 분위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도 나서고 국토부 장관도 나서고 청와대 정책실장도 이제 나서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부터는 전쟁까지 선포하고 잡겠다고 나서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부동산 대책, 어떤 규제 정책이 나올까요? 음, 먼저 첫 번째로 본다면 세금 부담을 증가하는 그런 정책이 나오겠죠. 제일 무서운 거죠. 양도소득세 강화, 다주택자. 그냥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뭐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전국적으로 실시라고 하면 주춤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보유세 강화. 보유세 뭐 지금 한창 하고 있지 않습니까? 종합부동산세 강화, 재산세 강화, 공시가격 인상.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분 입장에서 부담이 되겠죠. 물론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기쁨이죠. 하지만 일 년에 한 번 세금 낼 때는 좀 아깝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음, 여기에다가 취득세까지 강화를 한다 라고 한다면 제가 보는 점은 이처럼 세금으로서 부담을 증가한다면 매수세가 주춤할 가능성이 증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규제 대상 지역의 확대가 되겠죠. 분양가 상한제 대상지를 확대하는 거예요. 서울의 일부, 수도권의 일부가 아니라 전국 확대를 해버리면 부동산 가격 세야 하겠죠. 그렇지 않나요? 전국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지정해버리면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다가 조정 대상 지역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투기 과열지구도 전국으로 확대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처럼 규제 대상 지역이 전국이라면 이제 부동산에 숨이 막혀오는 거죠. 이 와중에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까지 그냥 증가를 하고 그러면 누가 사냐는 거예요. 세 번째로 본다면 세입자 보호법이 강화돼야 되겠죠. 계약갱신 청구권을 도입을 하고 전월세 상한제가 도입이 돼야 되겠죠. 물론 세입자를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이거를 도입을 했는데 제가 보는 점에서는 좀 문제도 있어 보여요. 예전에 강의 시간에 또 말씀을 해드린 부분인데요. 계약갱신 청구권 이 년 대신 사 년을 살게 한다? 전월세 상한제를 도입한다. 그러면 사 년 뒤에 전세금을 올려받을 거를 미리 사 년 전에 지금부터 전세 가격이 전세 가격을 높게 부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은 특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전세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면 매매 가격도 덩달아서 급등할 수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조심해서 좀 움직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 본다면 공급 확대가 되겠죠. 임대주택, 공공주택을 확대를 하죠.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소형 비율 증가를 또 실시를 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신혼부부나 일 인 가구, 주거보호를 위해서 공급을 확대하는 이런 정책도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보는 점에서는 앞으로 추가 대책으로 나올 것 중에서 가장 무서운 거는 양도세 중과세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수차례 강조했기 때문에 양도세 중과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오십 내지 육십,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하게 되면 그렇잖아요. 누가 사요? <laughs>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분양가 상한제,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가해 지역, 전국 확대 시행을 하는 거예요. 다 묶어버리는 거죠. 돈들이 갈 데가 없어요. 어, 풍선 효과가 안 나타나는 거죠. 돈의 도미노 현상, 투자의 도미노 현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못 일어나는 거죠. 오히려. 거기다가 재건축이나 재개발에 대한 조건을 강화시키고 또 세금을 더 추가로 납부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정책이 나온다면 부동산 가격은 잡힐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러한 대책이 나오면 부동산 시장 아마 급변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가 않나요? 아무튼 지금은 정부가 부동산과의 전쟁을 선언했어요. 이런 시기에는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다, 부동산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당연히 투자에 있어서도 유의하시고 조심할 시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